Hello everyone. Welcome to What's Up's 영맛. 자, 영어 맛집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오늘 배울 표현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Jules tried everything on that she sold, described the fit herself, and apparently it worked. She was online in 4 months. She started with 25 employees. She's now up to 216. You 4, 220.
자, 오늘 배워야 될 표현입니다. 자, 한번 같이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자, Jules tried everything on that she sold. Described the fit herself. Number two, and apparently it worked. Number three, she was online in 4 months. Number four, she started with 25 employees and she's now up to 216. 자, with you for 220예요. 자, 같이 한번 봐볼게요. 먼저, Jules try everything on that she sold. Describe the fit herself예요. 자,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Jules tried everything on that she sold, described the fit herself.
자, 이 표현이 뭐냐면은 여기서 얘만 좀 알고 계시면 됩니다. Everything on이라는 것은 뭐든지 다 이런 표현이에요. 자, you should, 자, you 이런 표현 한번 봐볼게요. You should try everything on. 자, 너는 해야 한다, 시도해야 한다, 모든 것을. 네가 모든 노력을 다 해봐야 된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you should try everything on 이렇게 우리가 표현해요. 자, 그러면은 줄이라는 친구는요, tried 해봤다 라는 표현이겠죠. 모든 노력을 해봤대요. 그래서 Jules tried everything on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표현을 또 어떻게 또 쓸 수 있냐면 I want to try everything thing on the menu. 이렇게 했을 때 이거 표현이 뭐냐면 이 메뉴에 있는 것을 내가 다 먹어보고 싶다라는 표현이에요. 아, everything on이라는 것은 뭐든지라는 표현이겠죠. 근데 여기가 동사 시제가 과거이기 때문에 해봤다죠. 줄은 해봤다 모든 것을. 그래서 Jules tried everything on 이렇게 표현하면요, 모든 걸 다 해봤다죠. 야, 나 다 해봤어. I tried everything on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아, 야, 너는 해야만 한다 할 때는 우리가 should나 must를 집어넣으시면 되는데 보통 should를 많이 집어넣죠. 자, 그리고 왜 그러냐면 should는 선택이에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고, 그래서 해봤다라고 할 때는요, I tried everything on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근데 줄이란 친구는 모든 걸 해봤죠. That she sold, 그녀가 파는 것에 대해서. 이때 that이라는 것은 물품입니다. She sold that. 원래는 that인데 앞으로 옮겨간 거죠. That she sold. 그녀가 파는 거에 대해서 모든 걸 다 해봤대요. 그래서 describe. 자, 또 묘사하는 거죠. The fit. 회사 이름이, 자, 이 그녀가 줄이 차린 회사 이름이 The Fit이죠. About the Fit. 그러니까 fit을 자, 뭐 했습니까? Describe, 묘사했답니다. Fit herself. 그녀 혼자서 다 묘사했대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봐보겠습니다. 얘를 천천히 보시면요. Jules tried everything on that she sold예요. Jules tried everything on 여기서 끊어주시고 that she sold. Describe the fit herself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Jules tried everything on that she sold. Describe the fit herself예요. 자, 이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Jules tried everything on that she sold, described the fit herself,
자, 그래서 and apparently it worked예요.
and apparently it worked.
자, 무슨 표현이냐면 and 그리고 apparently 분명히 라는 표현이죠. 분명히. 야, 이거 진짜 분명히 it worked 효과가 있었다라는 표현이겠죠. 아, 그녀가 스스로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했잖아요. 그게 분명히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성장했다. 또 보여주는 거죠. 자, and apparently it worked. 야, 한번 봐봐라 라는 표현이에요. 야, 이만큼 성장했다라는 표현, 효과가 있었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우리 work라는 단어를 저번 시간에 한번 배웠는데 기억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work는 일하다 말고도 뭐도 있다? 효과가 있다라는 표현이겠죠. 자, 그래서 어떤 일이 이렇게 성과가 났다 할 때도 it worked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다음부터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야, 그거 어땠어? 야, 네가 눈으로 확인해봐. It worked. 야, 이렇게 효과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nd apparently it worked.
And apparently it worked. 네, 한 문장으로 이제 같이 한번 해볼게요. Jules tried everything on that she saw, described the fit herself, and apparently it worked. 자, 들어보겠습니다.
Jules tried everything on that she sold, described the fit herself, and apparently it worked.
자, number two. 그 다음에 she was online in 4 months예요. 자, 그녀가 온라인, 자, 온라인을 구축했답니다. In 4 months. 자, 몇 달 안에요? 네, 4달 만에 라는 표현이에요.
She was online in 4 months.
She was online in 4 months인데, 자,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때 in이에요. 4달 안에 라고 많이 해석을 하는데, 자, in이라는 것은 장소로 쓰일 때는 뭐뭐 안에가 맞거든요. 근데 in 다음에 시간 개념하고 쓰일 때는요, 뭐뭐쯤, 뭐뭐쯤, 뭐뭐 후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경과를 나타내요. 자, in이라는 것은 시간과 쓸 때는 경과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뭐뭐 후나 또는 뭐뭐쯤 이렇게 해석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4개월 안에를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우리가 뭘 쓰면요? Within을 써주셔야 합니다. Within 4 months 하면요, 4달 안에 구축했다. 이렇게 해석이 완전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she was online. 자, 그녀가 온라인이다. 자, 그녀 있고 온라인이다. 이렇게 하면 웃기겠죠? 자, she was a girl 자, 이 문장. 그녀는 소녀이다. 소녀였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명사가 나왔는데 봤을 때 어디서 일한다, 어디도 뭔가를 해낸다. 이것도 she was online. 이렇게 그녀가 온라인을 구축했답니다. 자, in 4 months. 자, 몇 달 만에요? 4달 만이죠. 자, 이때 in이라는 것은 네, 조심하셔야 될 게 장소가 나오면은 그냥 안에가 맞아요. 근데 시간과 함께 쓰일 때는요, 뭐뭐쯤, 그러니까 4개월쯤 또는 뭐뭐 후, 4개월이 지난 후에 자, 뭐 했다? 온라인을 구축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within을 집어넣으시면 무슨 표현이냐면 4개월 안에 끝냈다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확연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것만 좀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She was online in 4 months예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he was online in 4 months예요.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She was online in 4 months.
자, she started with 25 employees. 자, 그녀가 시작했답니다. 25명의 직원들과. 자, she's now up to 216. 그녀는 이제 지금 몇 가지 얼마만큼의 직원이 증가했냐면요. 216명이 되었대요. 자, with you four, 너희 4명을 합한다면 몇 명이 된다는 겁니까? 220명이다 라는 표현이겠죠. 지금 인턴이 4명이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She started with 25 employees. She's now up to 216. With you four, 220.
자, she started with 25 employees. 자, 그녀가 시작했답니다. 몇 명과 함께요? 25명과. 자, employees. 자, 이 25명의 직원들과 시작을 했었죠. 자, 근데 여기서 she's now, 지금은 그녀는 up to, 성장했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숫자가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커졌다라고 표현할 때는 up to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up이라는 것은 자, 이것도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자, 이해만 하시면 되는데 자, up이라는 것은 언제 쓰냐면요. 우리가 상승했을 때 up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내려갔을 때는 뭐라고 합니까? Down을 쓰시면 되겠죠. Up의 반대말은 down, up and down, up and down. 자, 그러면은 어느 어느 방향 쪽으로 갔기 때문에 뭐라고 하시면 됩니까? To 있죠. Up to. 여기까지 성장했다. 그렇죠. Down to. 이건 하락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up to 216. 자, 이걸 읽을 때 216이 아니라 그냥 216. 자, 이렇게 연달아 읽으면 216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연도를 읽을 때 2016년을 읽을 때 이렇게 두 개를 끊어 읽죠. 20, 60, 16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죠. With you four, 너희 네 명을 합친다면 몇 명이다? 220 이렇게 읽었죠. 220, 220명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어렵지 않기 때문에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he started with 25 employees. She's now up to 216. 자, with you four, 너희 네 명을 합친다면 220. 자, 처음부터 들어보겠습니다.
She started with 25 employees. She's now up to 216. With you four, 220.
자, 오늘 배울 표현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모든 노력을 다 해봤다를 표현할 때는요. Jules tried everything on that she sold, described the fit herself, and apparently it worked. She was online in 4 months. She started with 25 employees. She's now up to 216 with U4 to 20. 자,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보겠습니다.
Jules tried everything on that she sold, described the fit herself, and apparently it worked. She was online in 4 months. She started with 25 employees. She's now up to 216. Few 4, 220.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복습 열심히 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See you.